아이, 귀여워.
너 금요일에 뭐야, 방금?
난 금요일에 바바리랑 끝났어.
이 박스는 버리지 않는 게 좋겠다.
조용히 하세요. 유튜브 시작했습니다요.
야, 너 일로 와.
안 돼. 위험할 것 같은데. 내려오지 마. 안 돼, 안 돼.
야, 그렇게 잡지 말고.
아니야, 천천히 진정을 시켜주면서 가만히 있게 해야지.
이 진드기 먹으라.
닥쳐, 게임크라이.
나 이 조합이 제일 좋은 것 같아.
와, 이거 엄청.
야, 근데, 야, 근데 얘네 삼둥이네.
아니야, 한 마리는 남자야.
뭐야, 뽀뽀해도 되냐?
안 되지.
야, 치, 야, 친화시켜줄까?
아, 했어. 안 닿았어. 야, 원래 네 명이었어.
야, 야, 보여줘. 야, 너, 너 친화시켜도 돼?
야야야. 응? 사례 포그. 뒤져.
제 친구입니다.
사례 포그.
이요. 고양이를 보는 사람.
파세야. 그만 찍어.
귀여워. 물배.
연아, 어떠? 라이언만 네 마리 찍어.
왜?
어, 야, 라이언, 라이언만 다섯 마리.
어, 어, 왜, 어, 귀여워.
라이언 여섯 마리.
아, 여섯 마리까지 안 돼.
야, 김시원. 김시원. 김시원, 이거 봐봐.
기다려. 어, 왔어.
야, 김시원. 예, 뭐해.
라이언만 나오는 거냐?
야, 물배. 고양이 손 보는 고양이 질문이야.
오 레벨, 이 레벨.
어, 하품한다, 하품해.
전체 승.
야, 김시원. 김시원. 얘가 아까 고양이가 이렇게 내 카메라 만질라 했어.
야, 게임 리뷰.
귀엽다.
동물의 숲.
나비 보베 다운. 뽀삐 내삐.
그거 우리 집에 있어.
아, 진짜로?
응.
어떻게?
저기? 이모가 내, 내 생일 선물로 사줬어. 아, 친구는 아니야.
한번 나 지금 하면 안 돼? 나 K, 나 케이케이 하우스 하고 싶은데.
케이케이? 아니야, 그거 하려면 한참. 아니야, 게다가 그거 케이케이, 그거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어.
응. 어, 야, 김시원 또 한다, 또 한다.
천칠백밖에 없네.
음.
까비보베 다운.
오, 야, 김시원 이거 봐봐.
니놈의. 야, 너 좋은데?
귀여워.
어, 야,
어, 또 한다. 아이고, 귀여워.
그래?
아이고, 하품했죠요.
연아, 우리 그냥 그거 하자. 나가. 뭐? 나가라. 왜?
음.
돌려도 재미없어?
야, 고양이한테 재치기 하면 어떡해.
고양이한테 안 해서 뭔 소리야. 땅 보고 있는데. 개어이없네. 보지도 않고 말해. 안 했다고.
어, 알았어.
그냥 그러네.
야, 그냥 나 장난친 거야.
어, 야, 뭐야.
장난친 것도 안 되냐. 어, 고양이 저기 있다.
안 되지.
나.
엄청난 건데.
그래? 야, 야, 지금 고양이 나가고 싶어 한다.
아미 보에마.
그거 아니야.
그럼 모아야지.
나비보베 다운.
야, 안 돼. 고양이 아파해. 거리잖아.
니 한 번만 울면 누가 만들어준지 내가 봐서 뒤지게 완전 혼낼 거야.
응.
내가 혼자서 그냥 이렇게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만지도 않고 가만히 있는데 얘가 그냥 울어버리네.
올라와. 올라와. 올라와줘. 올라, 아!
양말을 뜯어버리네.
이 바지 망아지를 어 뭐야 클래시야.
올라와.
어, 아, 아,
어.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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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양말에.
이 층에 올라가.
야야야, 승률 승률 백 퍼센트. 아, 아, 야 진짜 내 양말 뜯어.
야, 그럼 위로 올라가.
야 문다 문다.
위로 올라가.
야야.
야, 야, 빨리 올라와. 야, 빨리 올라와.
아니야, 한 칸만 올라가도 돼. 자, 한 칸도 못 올라가.
야야. 야야, 승률 백 퍼센트야 미친. 상대편? 응.